두둥 두둥 두둥.
치마 없어.
너가 살 빠져서 그래.
나 앞머리 이 상태인데 찍는 거야?
야, 그거 뭐지?
두루룬.
레트르트 그런 찍어라.
이러고? 어, 이럴 거야?
오늘은 아 못하겠다.
현타가 난다.
오늘은 졸업사진 찍는 날. 아이씨.
야, 너도 화나 좀 해.
아, 우리 보고 환호해달라고 하는 거였어?
음.
다시 해봐.
오늘은 졸업사진 찍는 날. 네 귀.
아, 이건 복고풍이 아니잖아.
이게 네 귀입니다. 야, 진짜 나쁘지 않아, 수민아.
나 너무 나빴어. 야, 써주면 안 되냐? 어제 하고 너무 나빴다고. 그럼 머리띠라도 사지. 그럼 너 안 하고. 아, 진짜. 아, 그래. 머리띠가 낫긴 하겠다, 근데. 머리띠가 약간 좀, 이건 너무 리얼하고. 근데 이거 쓰면 진짜 닉 같은데. 머리띠 쓰잖아? 그럼 너 때문에 날라. 따라란, 따란, 땅땅땅. 나나나. 자, 아무 애들 거나 발라. 아, 웃기다. 시간 줄줄. 아, 졸업사. 야, 너 나 찍는 거 안 찍어줬어. 뭐? 하긴 찍을 시간이 없어. 아, 망했어. 말을 해주던가, 그러면! 아, 정신이 없어, 정신이. 아, 아, 망했어, 진짜. 나 혼자서 그거 하고. 아, 졸업사진 폭망이다, 진짜. 나한테 미안해졌지? 미안해. 미안해. 상황 설명해드려. 아니, 그게 아니라요. <laughs> 아니, 졸업사진을 찍는데 저희가 원래 이 포즈를 하려고 했거든요. 그렇죠, 그렇죠? 근데 갑자기 거기서 하트를 해보는 게 어떻냐 이러는 거예요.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하트를 할까 말까 그냥 하트 안 하면 안 돼요 이랬는데 안 해도 되긴 하는데 근데 그냥 거기서 안 하기가 좀 뭐해서 이렇게 했는데 애가 뭐라 그래요.
당연히 뭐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래서
나랑 같이 이거 하기로 맞췄는데 혼자서 하트? 나는 그 뒤에 찍어야 되는데 어? 왜 제가 하트를 하지? 난 어떡하지? 나도 이거 해? 나 이거 하면 안 되나? 혼자 이러고.
포즈 신경 쓰다가 얼굴도 신경 못 쓰고. 망했어. 이거 잠겼어.
아씨! 아, 교무실에서 열쇠 받으면 되잖아.
아, 그래? 들고 있는 거 아니야? 나는 왜 이렇게 생겼을까?
진짜 짜증나. 다들 왜 이렇게 체념하는데?
뭐야, 저기 뭐야?
아, 진짜 정신없어. 아, 나 괜찮아.
뭐가 이렇게 고민되고 있어?
나는 앞머리 망했기 때문에 저는
우리 검정고무신 스타일로.
찍어준 거야? 아, 16번이 아니지. 15번.
도돈. 어, 개별 사진.
내 선글라스
내 선글라스. 어쩌? 닉이에요. 짜잔.
자, 거울 이따 보고 설명 먼저 듣게요.
레트로. 뚜루루. 우리는 80년대.
아, 배경 예뻐.
맞아, 여기 느낌. 조금만 더, 여기 한번 더 들어가. 됐어. 하나, 하나, 둘. 다시 그대로 좋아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여기 팔 날개 조금 봐봐. 그렇지, 그대로 하나, 둘. 다시 하나, 둘. 그렇지, 그대로 하나, 둘. 다시 마지막으로 하나, 둘. 오케이, 됐어.
정성을 보. 어때요? 예뻐요? 너무 예뻐. 네. 아, 졸업사진이 끝났어. 졸업사진 끝났어. 한 것도 없구먼. 야, 어른 되려면 이것도 좀 연습을 해놔야 돼. 구두 연습. 뚜루룬 뚠. 어떻습니까? 영상인 듯.
야, 우리 찍자 이제.
그래.
밖에 나가야 돼.
누구한테 부탁해?
근데 이길지 못해.
박수빈 오랜만에 예쁘네.
야, 너 돈 넘져 이거.
자스민이다.
야호.
너네 컨셉이 뭐야?
우리 그냥 우리 혁오 정장.
아, 진짜? <laughs> 겁나 잘 어울려.
뭐야, 누구랑?
어디?
얘네랑.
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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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앨리스.
그 약간
아, 너무 예뻐. 아, 너무 예뻐. 원두. 야, 원두 잘 나온다, 여기 사진. 아, 잘 맺지 들었어.
죽을 것 같아.
잘 맺지 들었어.
집 가고 싶어.
아, 구두 너무. 와!
예.
예전에 출연했던 친구.
안녕하세요. 기억하시나요?
너무 예쁘죠?
6학년이었잖아 그때 메르스 터졌을 때. 아 맞다, 그때 6학년이었거든. 그래서 그때 카스에서 애들이랑 애들 다 언급해가지고 얘들아 고마웠어. <laughs> 애들끼리 다 생각했던 게 뭔지 알아? 내 일기장에 낙타 그림 그려져 있었거든? 그 사막 낙타 이런 거 있었거든? 어떤 남자애가 나보고 손을 여기다 대보라는 거야. 딱 대는데 어? 너 메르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진짜 짜증나가지고. 아 맞다, 그거 낙타 때문이었지? 아, 지금 생각하니까 진짜 초등학교 짜증나네. 아, 겁나 웃기네. 별로 안 웃겨.
이제 드디어 밥을 먹으러 갑니다.
그거 무슨
인사. <laughs>
QR 찍으면 나온대.
진짜?
근데 안 했어.
인사. 와, 나 진짜 탄수화물 2주인가 1주인가 안 먹으니까 힘들어.
여러분, 졸업사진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지 마세요. 어차피 이쁘게 생긴 애들은 <laughs> 이쁘게 나오고,
저는
애들은요, 뭐 열심히 꾸며도 나와요.
하지 마. 저는 이미 망했어요. 인지요?
나도 망했어.
아, 나 어떡해, 이거.
제가요, 양갈래 머리를 했거든요?
<laughs> 왜 여기다가 하실래요?
근데요.
맨 처음에 제가 진짜 예쁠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진짜 온갖 포즈 다 지으면서 온갖 이상한 표정 다 지으면서 심취해가지고 찍었거든요? 근데 딱 결과를 보니까 진짜 무슨 진짜 문어빵, 진짜 찐 문어빵 한 마리가 있는 거예요. 진짜 머리에 핀 올린 게 막 타코야키 소스 뿌린 것 같고. 아, 여러분 극단 머리 하지 마세요. 자신이 타코야키 닮았다는 사실을 이제야 안 타코야키. 안녕, 비자몰.